隔离所需的用品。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에서 온 백조언니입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격리 때 필요한 용품을 공유할게요. 첫 번째, 샤워기 필터. 상해에서 삼 일 격리할 때는 색깔이 변하지 않았는데 여기서는 한 번만 사용해도 색이 변했어. 피부를 잘 관리해야 해요. 격리 기간 동안 수건이 제공되지만 세탁은 알아서 해야 해요. 그리고 호텔에서 제공하는 슬리퍼는 천으로 되어서 물에 젖으면 사용하기 불편해요. 세 번째, 쇠 숟가락 젓가락. 호텔에서 일회용 숟가락 젓가락을 제공하지만 힘이 없어서 쓰기 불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쇠 숟가락 사용이 환경 보호에도 좋아요. 네 번째, 멀티포트. 필수품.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햇반도 데울 수 있고 차도 마실 수 있고. 호텔에 있지만 위생을 위해 가져가시길 추천해요. 다섯 번째, 간식과 차 종류 커피, 과도. 격리 기간 동안 심심함으로 좋아하는 간식 많이 챙기세요. 격리 기간 동안 배와 사과가 나왔는데 과도가 있어서 잘 먹었어요. 여섯 번째, 영양제, 비상약. 격리 기간 중 아프면 고생하니 비상약은 꼭 준비하세요. 일곱 번째, 미니 가습기. 방이 매우 건조해요. 카페트로 된 호텔은 더욱 건조하고요. 작은 가습기 하나가 격리, 격리 기간 동안의 삶의 질을 높여줘요. 여덟 번째, 전기장판. 작은 전기장판 가져와서 아주 잘 쓰고 있어요. 아홉 번째, 멀티탭. 안 챙겨서 후회하는 제품. 삼 구 멀티탭이라도 가져오세요. 열 번째, 스킨케어 제품. 너무 건조해서 피부가 상해요. 마스크팩, 핸드크림 등 피부관리 용품 많이 챙겨오세요. 여러분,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세요. 다음에 만나요.
下回再见。